칭! 저, 저게 입구야? 어, 진짜 크리스마스다.
그러게.
여기
셔틀도 운영하네.
해당되는 거 있으면 말해주세요.
네.
십일월 생일, 장애복지카드, 여주시민.
아, 다 없어요.
다 없어요.
스탬프 투어를 할 수가 있네. 일단 어차피 우리는 곳곳을 둘러볼 거니까 한번 찍어보자.
응.
메리 크리스마스.
스탬프 투어.
어, 싫어. 어, 씨.
몰랐어, 얘를 뭐.
<laughs> 어, 이거 너무 무서워.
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애들은 좀 무서, 음, 네.
어, 이거 없는데?
심지어 몸도 없네.
아닌가? 아, 이거 봐, 이거 안 찍어.
관리가 안 되네.
응. 어, 어, 씨.
아씨, 좀 무서운데?
<laughs> 어, 놀래라.
옛날 장난감은 근데 보기에 좀 무서운 애들이 있어.
무서워. 진짜 비싼 애들인데 제발 주워오지 마.
음.
<laughs>
<laughs> 여기 진짜 기괴존.
진짜 무서워. 이런 곰 주스면 안 되는 거 알지? <laughs> 어, 얘는 눈 깜빡깜빡깜빡 거리고 옆에서 이렇게 씩 하면은 이빨이 이렇게.
<laughs>
<laughs> 뿅. 진격하라! 여기는 아이들이랑 오면 좋은 곳인 것 같아요. 여기서 잠깐, 여기서 잠깐 쉴 수 있는 건가 보다. 아! <laughs> 애들 여기 와 올라가 볼 수 있나 보다. 아! 강하게 키워! 이거 봐! <laughs> 벽도 오를 수 있어. 여기서 이렇게 뒤로 넘어서 탈출하는 건가? 아, 키즈클럽 운영 시간이 따로 있네. 주말 및 공휴일만 운영합니다. 여기에 소원 적는 틀이 있는 건가 봐.
아, 저 안에.
항상. 어, 어. 아, 여기, 여기. 소원 카드 적는 곳. 우리도 소원을 적어봅시다.
손이 있어.
아니?
여기다가 연결해야 돼.
적당히 써.
여기다 아니, 아니, 여기다 연결해.
<laughs> 몇 살?
이거를 달아야 돼.
돈 닦기 전에 돌아야지.
<laughs>
<laughs> 몇 살? <laughs> 응,
소원의 배에다가 걸어주는.
응.
머리 기다면 뭐야?
파르니까 조심. <laughs> 어, 노트르담 드 파리 같다. 아, 이렇게. 아우, 눈부셔. 루덴시아 스퀘어에는 닭강정에 막 바베큐에 이런 게 있는 것 같은데 지금은 안 하는 것 같아요. 평일이라 그런가 봐. 여기 바베큐 먹는 데인가 봐. 산타하우스는 여기네. 아, 여기서 산타 할아버지가 사진 찍어주나 봐. 같이. 기차는 또 탈 것이라 우리가 관심이 많으니까. 와, 별게 다 있네. 기차가 움직이는 건 없네. 움직여야 찐인데. 이거는 진짜 찐 덕후의 컬렉션이다. <laughs> 여기는 트램 스튜디오. 신기하니까.
트램 컬렉션은 많이 안 보셔.
그러게. <laughs> 여긴 되게 좋네. 덜 덕후. 사진을 하나 찍어보실까?
이게 점검 중이야.
뭐야! 내가 여기서 찍는 게 아니구나.
여행을 떠나요.
예술작품에 가까운 장난감 기차들을 통해 적인 모험을 경험해보세요.
여기가 포토가 잘 나와요.
당과 카페인이 떨어져서 카페로 다시 돌아왔습니다. 커피 and 디저트. 뭐라도 먹어야죠. 뭐 먹을래? 커피. 따라? 이것만? 그래.
쉬는 타임.
지금 굉장히 좀 지쳤거든요. <laughs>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안 맞나 봐.
<laughs> 그래도 사진 찍는 거 좋아하면 좋을 것 같은데.
어, 그러면은 진짜 좋을 것 같아. 사진 찍는 거 좋아하면 사진 찍을 때가 많아.
어, 많이 본다기보단 많이 찍는다.
어, 어, 어,
왜냐면 스팟이 많아.
어, 볼 거는 사실 신기한 게 없어.
어.
보고 싶은 게 아니야.
그래서 애기들 데려오거나 뭐 이러는.
어, 애기들 데려오면 진짜 좋겠다.
응.
어.
그래도 데이트 많이 하는 것 같아.
어, 왜냐면 사진 찍는 거니까. 그리고 여기 식당도 있어서, 어, 밥 먹고 사진 찍고 카페 오고 이러면 될 것 같아.
음, 음,
카페도 되게 이색적이고.
음.
음. 약간 서울에서 오기엔 조금 멀기는 하니까. 그리고 티켓 값이 또 그렇게 엄청 싸진 않아. 사진 남기기에는.
맞아, 맞아, 맞아. 그러니까 뭐 추억 남긴다, 사진 남긴다, 뭐 겸사겸사.
아, 템, 어, 겸사겸사 괜찮을 것 같아. 아, 근데 크리스마스에는 미어 터질 듯.
그지, 그지. 맞아.
어, 크리스마스에는 와볼만 할 것 같아.
음,
그리고 막 바베큐 하고 그러면 괜찮을 것 같아.
음. 근데 나는 사람 없을 때가 제일 좋을 것 같은데. 왜냐면은 사진 찍을 때 사람 너무 많으면 안 나오는데 오늘 사람 많이 없어서 우리 사진 꽤 많이 남겼잖아.
아, 맞아, 맞아. 안, 예- 안 예뻐, 안 예뻐. 어, 잘 찍어. 어. 근데 바베큐나 이런 게 산타도 없고 주말에만 있으니까 공연도 그렇고.
맞아, 맞아. 그런 단점이 있는데 사진이 목적이고 뭐 서로 시간 보내는 게 목적이면은
응, 응. 장단이 있다. 어. 근데 공연 보고 막 바베큐하고 막 이런 게 목적이면은 무조건 주말 공휴일.
주말. 음.
어, 주말 공휴일. 밤이 되니까 확실히 조명 켜져서 훨씬 예쁘네. 주말에 오는, 오면 야간 개장이 돼서 훨씬 좋을 것 같아.
그럼 조명도 훨씬 많이 켜줄 것 같아.
저기서. 어. 그렇지. 약간 나홀로 집에 캐빈 같은데? <laughs> 아, 브레멘 음악대. 하하하. 메리 크리스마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안녕.